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04편 오늘은 9절에서부터 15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9절로부터 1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샘물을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이 땅에 흐르게 하사
각종 들짐승에게 마시게 하시니 들나귀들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도 가까이 와서 나무가 땅에서 젖을 주나이다.
그가 그의 누각에서부터 산에 물을 부어 주시니 주께서 하시는 일의 결실이 땅을 만족시켜 주는도다.
그가 파수를 양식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을 나게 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아멘. 어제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연약함을 느끼면, 그걸 깨닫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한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 느껴지면 하나님의 영광밖에 없죠. 하나님은 너무 높고 크신 존귀하신 분이시고 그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연약함이 너무 느껴져서 그렇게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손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나한테 너무나 멀게 느껴지면은 여러분 인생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걸어가는 것도 조차도 너무나 높고 크신 하나님 앞에 나라고 하는 존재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느껴지면 여러분 우리는 글쎄요, 삶의 존재 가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인생을 알고 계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 보지만 너희는 안개와 같다. 한날의 풀과 같다. 그죠? 시들어가는 풀과 같은 그런 존재인 내가 뭘 그렇게 잘났다고 그냥 바등바등바등바등거리고 그런 모습이 너무나 대조적이니까 우리 인생은 정말 하나님이 어떤 일이라도 하다못해 내가 걸어가는 일조차도 걸어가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에 인도하심이 없으면 걸어가는 것조차도 우리는 할 수 없을지 몰라요. 그 다음에 우리 하나님 이번 오늘 말씀은 하나님 모든 경계를 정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물의 경계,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눈에는 그 경계가 보이지 않아요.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혹시 하나님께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경계도 정하셨나? 우리는 달란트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내게 인생에 주어진 내 인생의 달란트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 그 내게 주어진 인생의 달란트가 나에게 주어진 삶의 경계라면 우리는 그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나타난 욕망과 내가 하고 싶고 갖고 싶어하는 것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하나님이 나에게 정해준 경계가 있을 거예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나는 잘 모르지만 나는 어디까지, 나는 종현아 너는 여기까지밖에는 감당을 못해 라고 하는 경계가 주어졌다면 우리는 그 이상을 넘지 못할 겁니다. 그것이 내게 주어진 달란트일 수 있겠죠. 최고의. 근데 우리는 그렇게 정해준 하나님의 경계, 내가 삶을 충분히 살아가고도 날 만한 경계가 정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경계를 뛰어넘어 더 많은 것들을 막 추구하고 요구하려고 한다면 분명히 거기에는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보여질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막히고 저기서 막히고 이렇게 막히고 저렇게 막히고 막히겠죠. 저는 이런 말씀들 좀 그렇게 좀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물의 경계를 정했어요. 잠깐 물이 넘쳐서 뭐 우리가 쓰나미가 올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은 다시 다 제자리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경계가 있어요. 우리 각 들짐승들에게는 마시게 하시고 그리고 들나귀들도 먹을 수 있도록 다 산의 계곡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렇죠. 어제 말씀드렸지만 산꼭대기에서 흐르는 물을 어떻게 저 산꼭대기에서 물이 흘러내리지? 어떻게 물줄기가 저 꼭대기까지 와서 저 물이 나오게 하지? 우리는 몰라요. 하나님은 모든 자연 만물을 자라게 하시고 잎이 나게 하시고 모든 들짐승들을 먹이시는 하나님의 손길이죠. 우리는 밤사이에 내리는 이슬을 우리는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내려진 이슬 때문에 아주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고 숲속에 살고 있는 아주 곤충들이 그 이슬을 먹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들을 먹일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그렇게 먹이십니다.
공중의 새들도 그 가에서 깃들이고 나뭇가지 사이에서 치적입니다. 나무 사이에 집을 짓고 또 나뭇잎들이 가지에서 피어나는 것 보면 우리는 그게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몰라요. 어떻게 물만 땅속에 어떤 영양분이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 뿌리에서부터 물만 먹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게 줄기를 통해서 나오면서 파란색 이파리로 나올까? 우리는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여기에 왔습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우리는 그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도 금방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그 내게 오늘도 주어진 경계가 있겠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을 겁니다. 아니, 있죠. 있으니까 우리가 살아가겠죠. 근데 우리는 제가 그런 것을 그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심에도 불구하고 인생의 욕망은 끝이 없고 탐심은 끝이 없고, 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마귀가 처음 하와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런 교만함과 자기의 자만에 빠져 있으면 우리는 물을 자연스럽게 흐르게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물줄기를 이리 틀고 저리 틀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물 골짜기에서 물이 맑게 흐릅니다. 근데 골짜기 보면 그 골짜기 사이에만 돌이 있고 큰 돌, 작은 돌, 나무까지 나뭇잎 막 떨어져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있어야 물이 더 깨끗해진다는 거 여러분 아세요? 그건 저희는 어떻게 그게 더 깨끗해진지 우리는 몰라요. 근데 그렇게 물이 걸러지는 거예요. 돌에 부딪히면서 뭐가 어떻게 물 분자가 H2O가 뭐 합세했던 것이 깨져서 다시 물 분자로 깨끗이 되는지 우리는 잘 몰라. 근데 그렇게 해서 흘러내리는 물이 너무 깨끗해요, 여러분. 그 모든 원리를 하나님이 경계를 정했어요. 어떨 때는 붙게 만들고 어떨 때는 떨어지게 만들고, 그런 사이에서 사람과의 관계성이 이루어지고 때로는 멀어질 수도 있고, 그러나 가까이 있든 멀어지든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보면은 모든 게 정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예요. 모든 게. 그렇게 이루시는 손길 앞에, 그렇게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 앞에 나라고 하는 존재는 너무너무 정말 약해.
어느 한순간도 우리에게 소망을 주지 아니하시면 소망 없는 인생, 삶의 하루의 목표와 목적지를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새겨주지 않으면 그조차도 우리는 못하는 존재. 대적은 날뜁니다. 우리의 믿음을 떨어뜨리고 하나님이 없다고 아우성치게 만들고 우리를 힘들게 만들어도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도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길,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손길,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내가 못 느끼면 우리는 그런 대적들이 주는 마음속에 담겨있는 이 부정적인 것들이 막 용솟음치면 우리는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여러분 14절에 보세요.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여러분 이것도 우리는 잘 몰라. 나는 조금 행했는데 내게 주어지는 하나님 축복은 너무나 큰 거죠. 대적은 또 그것을 막으려고 하고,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셨도다. 여러분 이거는 뭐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이 땅에서 어떻게 자라나서 잎이 이렇게 피고 이런 열매가 색깔별로 맺는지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그냥 물만 줬을 뿐인데, 그죠? 이 나무가 가지고 있는 특성, 이 나무가 가지고 있는 질서, 이 나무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죠. 경계입니다. 그리고 더 그렇게 막 자라고 그러지도 않아. 적당히. 이 나무도 이 나무만이 할 수 있는 경계가 있겠죠. 그 이상은 못합니다. 아무렇게나 막 자랄 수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질서가 있어요. 모든 세상 만물에 하나님이 그렇게 너는 여기까지 경계가 있어요. 그 경계는 우리 눈엔 보이지 않아. 그러나 하나님 다 그걸 정해놓으셨다. 그런 신비로움, 그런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런 것에 비하면 우리는 너무나 많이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처음 사탄이 우리에게 준 그 유혹의 충동적인 말이 우리를 교만하게 하고 우리를 자꾸 잘난 척하게 만들고 우리 스스로 자꾸 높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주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깨닫고 나를 낮추는 마음을 갖는 게 저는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가 믿음 있다는 것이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느끼고 깨달아 나를 낮출 수 있는 마음을 갖는 것, 아마 이게 믿음이 아닐까 싶어요.
거기에는 모든 게 다 조절되죠. 보는 것도 듣는 것도 깨닫는 것도 다 조절이 됩니다. 행동까지도. 나를 낮출 수 있는 마음을 갖는 것. 어디서든지 누구에서든지 사람 어떤 상황에서든지. 또 보세요. 하나님 축복하심이 이제 15절에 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 물론 사람이 포도를 따서 그것을 발효시켜서 뭐 술을 만들고 뭐 사람이 하는 거죠. 그러나 그런 모든 원료가 그렇게 원료가 될 수 있도록 모든 기초적인 것들을 다 주시는 하나님. 그죠? 여러분, 우리는 예를 들어 참기름을 짭니다. 그 조그만 그 열매, 그 열매에서 그걸 짜면은 얼마나 그렇게 고소한 것들이 나오는지. 어떻게 땅에서 참기름 나무입니까? 참기름 채소입니까? 그게 받아들여서 빨아 올려서 기름을 만드는지 우리는 몰라. 그게를 우리는 그런 식물 속에서 그를 끄집어낼 수 있는 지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죠? 지혜를 주신 거잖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는 그 주신 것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시니까 이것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걸 주셨고 또 그렇게 주신 것을 내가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쓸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시고 그런 걸 먹고 입고 함으로 우리가 윤택해지고 얼굴이 빛이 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또 그렇게 만들어진 음식을 먹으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세포가 어쩌면 그렇게 그런 것들을 잘 받아들여서 내 몸을 건강하게 하는지도 우리는 몰라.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잖아. 어떤 거 먹으면 더 좋고 어떤 걸 먹으면 안 좋고 이런 것까지 다. 그래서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이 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이죠. 이런 축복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안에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 하나 있다면 이런 하나님의 손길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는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돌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교만하지 말고 자만하지 말고. 어제 우리 부인하고 사라 엄마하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어제 아침 얘기를 했더니 그렇지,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줬지. 깡촌에서 살던 나를 불러서 여기까지 오게 하시고 말씀드렸죠. 푸세식 집이지만 그래도 그 집은 그때 뜰도 있었고 독채였어. 난 집은 헐고 낡았지만 그렇게 내가 상황 내 눈으로 볼 때는 보잘것없었지만 거기서 마음껏 내 삶이 있게끔 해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그 안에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면 정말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우리 앞으로도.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그냥 우리의 삶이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먹이시고 나를 입히시는 하나님, 나를 건강하게 도와주시는 하나님, 그 모든 손길 안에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 안에, 우리 임마누엘 교회 안에 흘러넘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심히 연약합니다. 정말 한치 한순간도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지 아니하시고 보살펴주지 아니하시면 우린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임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 눈에는 힘들고 어려운 것 같지만 그 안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이 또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 그 어느 곳에도 오늘 이 시편 찬양의 기자가 여호와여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 속에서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 아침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어느 한순간도 우리를 놓지 마옵시고 우리를 버리지 마옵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로 시간마다 분초마다 지켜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부터 잠자리는 순간까지 우리의 삶 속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